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황영웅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황영웅은 독특한 음색과 깊이 있는 감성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불렀던 곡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는 그만의 섬세한 감정 표현이 돋보였던 무대였습니다. 황영웅의 노래는 단순히 멜로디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노래 속에 담긴 이야기를 가슴 깊이 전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번 노래에서도 삶에 대한 애환과 세월이 흘러가는 것에 대한 아쉬움이 잘 표현되었죠. 특히 곡의 중요한 부분인 십육 분음표를 살려내는 그의 뛰어난 리듬 감각은 노래를 더 감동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노래를 분석해보면 황영웅은 곡의 세밀한 부분까지 신경 써서 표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가사의 첫 소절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부분에서 그는 힘을 빼고 부드럽게 노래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가볍고 섬세하게 곡을 시작하면서도 후반으로 갈수록 감정을 점차 고조시키며 청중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또한 황영웅은 노래의 흐름에 맞춰 정확하게 음정을 처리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가 부르는 한 소절, 한 소절마다 진심이 담겨 있어 듣는 이들로 하여금 그의 감정을 함께 느끼게 합니다. 나이가 든다는 게 창피한 일도 아닌데 라는 가사에서 인생의 깊이를 묵직하게 표현하면서도 섬세한 감정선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황영웅의 이런 뛰어난 가창력과 표현력 덕분에 그의 노래는 더 큰 울림을 줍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삶의 이야기를 함께 느끼고 공감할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이런 점이 황영웅을 많은 팬들이 사랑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활동이 기대되며 더 많은 무대에서 황영웅의 진가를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